안녕하세요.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 소재 현장이고요. 9개 층 단독 한 층에 단독 한 세대만 살 수 있는 프라이빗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이 3,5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1호선 명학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내부 모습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 왼편으로 보시면 3칸짜리 키크니장 이렇게 지금 잘 매립되어 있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타일 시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보시면 일괄수동 스위치까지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의 공간과 주방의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상당히 사이즈 넉넉하고요. 그리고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잔여 세대밖에 없어서 조금 빠른 선점이 필요한 집입니다. 그러면 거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거실 보시면 위에 실링팬, 자, 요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해가 넘어가긴 했는데요. 해가 정말 잘 드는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전망도 좋기 때문에 옆이 바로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힐링되는 공간으로 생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산이 보이는 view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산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은 지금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넓게 빠져 있고요. 왼편에 보시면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구조로 싱크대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도 단차가 한층 낮춰져 있습니다. 일반 의자 놓으시고 편안하게 식사가 가능한 그런 센스 있는 주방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구짜리 쿡탑이 이렇게 인덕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사각 싱크볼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은 현관과 가장 먼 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 상당히 넉넉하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안방과 거실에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 안방에서 보는 view도 산 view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가시면 산책로 따라서 쭉 걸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사시기 상당히 좋은 집이에요. 부부 욕실이 바로 안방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충분히 문 닫고 하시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울 수납장이랑 변기, 세면대 이렇게 젠다이 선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안방에서 마주보는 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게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에 그 view도 산을 바라보는 view로 이렇게 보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방은 현관에서 멀지 않은 곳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베란다도 같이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 사이즈 그냥 아이들 방 2개 충분하세요. 그리고 베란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수전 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단차까지 낮춰져 있어서 배수 걱정 없는 그런 베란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관 옆쪽으로 지금 메인 욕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물튀임 걱정 없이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이랑 코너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거울 수납장까지 다 갖춰져 있는 그런 메인 욕실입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오늘의 집은 용인시 처인구 마평동 소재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이 정말 저렴해요. 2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요. 분양가를 지금 두 번이나 낮췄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변에 산책로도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사시는 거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